여러분도 큐티하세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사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역대하 십 장부터 이스라엘의 분열 왕국이 시작됩니다. 약 백이십 년간의 통일 왕국 시대가 열 지파의 반란으로 끝이 나고 북쪽의 이스라엘과 남쪽의 유다로 나누어진 남북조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그 이유는 솔로몬의 후계자 르호보암의 잘못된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르호보암은 백성들의 탄원을 들었을 때 늙은 신하의 옳은 충고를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강경론에 따라 백성들의 탄원을 거절하였습니다. 이로써 민심은 르호보암을 떠나서 열 지파의 반란이 일어나 결국 나라는 둘로 나누어지고 맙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은 결국 하나님의 뜻에 이루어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이 사건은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말씀의 성취로서 심판의 아픔과 함께 공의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언하신 말씀의 성취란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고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므로 반드시 이 나라를 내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하신 말씀의 성취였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삶의 멍에를 진 사람을 위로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사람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길 원하시는 하나님, 결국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게 하신 하나님, 나라의 모든 주권자가 하나님임을 알게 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는 큰 건축을 벌였는데 이로 인해 생겨난 무거운 노역에 대해 많은 백성들의 불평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위로가 아닌 강경한 대응으로 백성들을 억압함으로 백성들의 원망을 받게 되고 결국에는 나라가 두 동강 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에브라임의 족속으로 솔로몬 시대의 밀로 건축의 감독자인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첫 왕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에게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는 놀라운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불순종했고 그 집이 지면에서 끊어져 멸망케 됩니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섰을 때 우리는 그 어떠한 지혜자가 아닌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함을 보여줍니다. 르호보암이 젊고 늙은 신하가 아닌 성전 앞에 기도했다면 어땠을까요? 르호보암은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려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지혜롭게 다스리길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도자들은 그 지혜를 버리고 세상의 지혜를 더 따름으로 멸망의 길을 가게 됩니다. 가정의 지도자로, 교회의 지도자로, 삶의 지도자로 택함 받았으니 세상적 지혜와 지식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이 삶을 영위하고 다스리길 소망합니다. 또한 핍박받고 고난당하는 자들에게 두 손 내밀어주는 따뜻한 마음, 사랑의 마음 허락하시고 나의 자랑을 위해 남을 이용하지 않길 소망합니다. 타산지석의 은혜를 허락하셔서 견고한 하나님의 사람 되길 소망하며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